하나님을 사랑하시면 큰 소리로 아멘 하십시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하셨어요. 오늘 이 자리 하나님 임재에 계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에게 하나님 복 주시고 상 주시고 문제 해결해 주시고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으시면 두 손 들고 큰 소리로 아멘. 주님 앞에 모든 짐 내려놓고 쉼과 안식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따라합시다. 살리는 것은 영이라. 자, 어느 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중에 제자 한 사람이 주여, 구원을 받은 자가 적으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이 질문에 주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구원을 받은 자가 적을 것임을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가 요한복음 6장 26절에 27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를 향하여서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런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안에 우리 인간 내면이 그대로 나타나 있는데 그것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생을 주시는 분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저 기적을 일으켜서 떡을 주시는 분이라고 여겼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만약 오늘 우리도 이렇게 떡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른다면 그것은 여러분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 되지만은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고 주님을 따른다면 그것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사는 삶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떡을 나누어 주실 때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모여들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믿고 나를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나를 섬기라고 했을 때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여러분 떠나가 버렸어요. 자, 그런데 사람들이 떡만 보고 떡을 주시는 영생의 주를 몰라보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사람들은 영이 죽어서 육적인 것만 추구하기 때문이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답을 주시는데 뭐라고 하세요? 살리는 것은 뭐라고요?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아멘.
오늘 주님 주시는 말씀이 뭐라고요?
영이요 생명이라.
영이요 생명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오늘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 잘 들으시고 영원한 영생을 소유한 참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첫 번째로 이 세상은 여러분 영적인 세계와 육적인 세계로 나눠져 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이 세상은 영적인 세계와 육적인 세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세상은
자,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는 영의 세계라고 부르고 우리들이 사는 이 세계를 육의 세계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세계에 속한 사람을 영적인 사람, 땅에 속한 사람을 육적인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늘에 속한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지만은 여러분 이렇게 육에 속한 사람은 전혀 소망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왜 육적인 것으로 영의 세계를 깨달을 수 없을까요? 그것은 서로 추구하는 목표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 육적인 사람은 그저 땅을 찾는 것만 추구하지만은 영적인 사람은 어딘 것을 추구하는 거예요? 하늘의 것을, 이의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그러므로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갖다가 로마서 8장 5절 8절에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더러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나쁜 짓을 하지 않거나 악을 행하지 않는다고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 영의 세계를 추구하는 사람이 바로 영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좋은 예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16장 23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내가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 올라가 죽어야 된다. 그리고 다시 살아나야 된다. 그렇게 하니까 베드로가 무슨 말을 했느냐 하면은 주님, 그런 일이 있었으면 주님하게 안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고 어떻게 했어요? 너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지 않고 세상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 사탄아, 내 뒤로 떠나가라. 그렇게 책망을 했어요. 오늘 이 세상의 일이란 여러분 육적인 일인 것이고 오늘 하나님 나라 일이 영적인 일인 거예요. 할렐루야. 자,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육신적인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이 메시아인 것을 알아보지를 못한 거예요. 오늘 알아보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했어요. 오늘 여러분도 오늘 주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면 뭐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오늘 주님 성령님께서 주님 말씀을 잘 알아듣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두 번째로 살리는 것은 썩을 우리의 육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따라합시다. 살리는 것은 우리 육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라 했습니다.
자, 살린다는 말이 뭐예요? 생명을 준다 이런 의미인데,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여러 뭘 받았어요? 생기를 받았어. 한마디로 영을 받아 생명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인류 첫 조상 아담이 타락으로 말미암아, 자, 우리에게는 뭐가 왔어요? 사망, 즉 죽음이 들어왔어요. 결국 모든 사람들은 사망의 그늘을 피해갈 수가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와 같이 인간의 타락은 하나님과 교제를 단절시켰을 뿐만 아니라 영생에 이르는 길마저 차단시켜버린 거예요. 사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단 한 가지 비결이 뭐예요? 새로운 영을 갖다가 이로부터 받아야 되는데 이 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바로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우리 보고 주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영생하는 생명의 떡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 방법이 뭐라고 했어요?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 예수님 뭐라고요? 영원한 뭐가 된다고요? 생명의 떡이고 영원한 우리의 목이 마르지 않는 영생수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기만 하면 영생하는 생명의 떡을, 바로 영생수를 얻을 수 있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 왜 유대인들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예수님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렇게 구원하실 뿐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느냐? 그것은 뭐예요? 그들이 보니까 그 사람들은 철저한 육적인 사람들로서 그들의 생각은 그저 세상에 국한되어 있었고 세상의 기준을 삼고 있었기 때문에 이 영생을 얻는 것이 그들에게는 불가능했던 거예요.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세전에 우리를 택정했다고요. 택정. 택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유대인들은 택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 이끌어 주셔야 되는데 이끌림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그들은 결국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람들로 되고 말았어요. 오늘 그래서 우리는 택함을 받아 구원을 얻은 우리들은 항상 주님 앞에 내가 이 영생을 얻은 자로서 참으로 택함을 받은 자로서 진짜 진짜 감사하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우리에게 그리스도 영이 임한 증거가 뭐냐? 자, 그리스도 영이 임한 증거가 첫째로 하나님 아버지를 갖다가 아빠, 아버지 하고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아멘.
로마서 8장 14절 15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멘.
한번 불러보세요. 자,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이 아빠 아버지 소리가 안 나오는 사람은 이 좀 큰 문제가 있는 사람, 큰일 날 사람이죠. 이 사람은 보니까 유대인처럼 버림받을 사람들이. 두 번째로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마음 심령 속에 기쁨과 평안을 얻게 되는 거예요. 마음의 기쁨이 뭐 한다고요? 충만해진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세 번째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네 번째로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누구를 사랑한다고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다섯째는 그리스도를 기꺼이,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과 핍박을 받는 거예요. 그리스도 영이 임한 사람들은 영원한 것에 관심과 가치를 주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핍박과 환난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언제나 영원한 것, 천국 것으로 판단 기준을 삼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자를 모두 그런 사람을 죽은 자로 취급했어요. 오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사람을 죽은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 사람은 여러분 영이 죽어버렸어요. 오늘 우리가 영이 죽으면 되겠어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영이 살아야 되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 영이 임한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는데, 자, 사랑하는 여러분, 살리는 것은 영이고 육은 무익하다고 했어요. 육적인 사람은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알지 못하지만은 영적인 사람은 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다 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영적인 사람은 하늘의 것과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육적인 사람은 세상 것이 삶의 기준이 되지만은 영적인 사람은 하늘의 것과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육적인 사람은 허무함과 공허에 쌓여 있지만은 영적인 사람은 기쁨과 만족함이 있는 거예요. 육적인 사람은 세상 것에다가 오늘 또 무엇을 쌓으려고 노력하지만은 영적인 사람은 하늘에 쌓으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육적인 사람은 대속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은 영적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대속을 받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항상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천국 것에 관심을 가지셨어요. 그리고 천국 것으로 기준을 삼으셨어요. 왜냐하면 육적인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리 오래 산다고 하여도 반드시 죽지만은 천국을 소유한 영적인 사람은 영원히 죽는 것이 아닌 거예요. 뭘 가졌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아멘.
아멘.
이 그리스도 영이 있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기 때문에 영원한 세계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리스도 영을 소유하심으로 영생을 얻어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하늘나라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